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이 류마티스 인자가 있는 분들 또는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분들 중에서 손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다음날 아파진 경우 간혹 있습니다. 왜 그런 경우가 발생하냐? 오래 서 있었다. 어떤 종교 행사에 참여하거나 아니면 어떤 직장에서의 어떤 오래 서 있는 일을 하게 되거나 했을 때 손을 사용하지 않고 단순히 서서 있기만 했는데도 다음날 손이 아파질 수가 있다. 오래 서 있었으니까 다리나 발, 발바닥 이런 데가 아파질 것 같지만은 무릎이나 사용하지도 않고 그냥 서 있기만 했는데 손은 쓰지도 않았는데 다음날 손이 아파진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. 다음날 손의 통증이 전날 몸이 피곤한 것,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몸이 피곤한 거죠. 손을 쓰지 않았는데도 오래 서 있으면서 몸에 에너지를 많이 소모해서 피곤함이 쌓이면은 손가락에 염증 상황이 유발될 수 있다. 피로는 통증으로 유발될 수 있다. 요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손을 써야지 아파진 경우도 있지만은 손을 쓰지 않고 피곤한 상태에서 1시간 동안, 2시간 동안, 3시간 동안 서서 에너지 소모를 많이 했을 때 몸에 피로감이 생기면서 피로물질 또는 피로감이 결국은 염증으로 유발돼서 통증으로 나타날 수 있다. 손을 쓰지 않았는데도 통증이 다음날 극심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건 류마티스 질환이나 류마티스 인자가 있는 분들요, 피곤하지 않게 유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느 날 갑자기 너무 과도하게 피로하게 했다가 증상이 확 나타난 경우, 통증이 확 심해진 경우 너무 많아요. 매사 내가 생각한 어느 선에서 70% 정도만 하는 거, 또는 60% 이하, 50% 절반 정도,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에서 절반 정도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야지 피로가 유발되지 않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